저는 일요일 아침 회사에 왔습니다. 네, 어, 왔으니까 영도 데리고 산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격렬한데. 너무 격렬한데 오늘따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 가만. 기다려. 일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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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어, 어, 그쪽 말고 이쪽. 옆에. 옆에란 말을 알아들어요. 오늘 또, 다른 공원에, 다른 공원에 산책할 겁니다. 이제, 내일이면, 어, 사월이네요, 사월. 벚꽃이 만발했고, 다들 벚꽃 구경 다녀왔습니까? 전 어제 가족들이랑 벚꽃 구경 다녀왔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자라면서부터 어, 항상 감정을 억누르고 감정을 숨기고 살았기 때문에 그것이 습관이 되어서 감정 표출을 잘 못해요. 감정 표출도 잘 못하고 감흥이 별로 없죠. 제가 유일하게 감흥을 느끼는 건 음악 들을 때, 그리고 산 꼭대기 올랐을 때, 그때 말고는 대부분의 것에 감흥이 없어요. 물론 좋지 않은 거죠. 영도. 가자. 어이구.
뒷발 안 쳐? 어? 여기는 내 구역이라고 뒷발 안 쳐? 자존감 뿜, 뿜뿜하네? 남의 응가 냄새는 왜 맡아? 남의 응가 냄새. 응? 그것도 남의 응가, 남의 응가 냄새는 왜 맡아? 저리로 가자. 일로 가자. 영도. 가자. 기분 좋은가 봐요, 영도가 지금. <clears throat> 딱 기분 좋은 게 느껴지죠?
영도. 응? 저는 원래 담배를 폈었는데, 어, 담배 안 핀 지 한 육 년 됐어요. 그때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어, 담배를 끊을 때마다 공황 발작을 했어요. 담배를 끊을 때마다 공황 발작을 했고, 결국엔 담배냐 신경 안정제냐 두 개 중에 한 개를 택일했어야 되는데 담배를 포기했죠. 담배를 포기한 대신에 신경 안정제를 매일 하루에 한 알씩 먹고 있죠. 원래 뭐 병원에서는 아침에 한번, 자기 전에 한번 그렇게 먹으라고 처방해 줬는데 저는 출근 전에 한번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음, 물이 차 있네? 올라와봐. 영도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 <laughs> 영도 일로 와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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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로 와봐. 영도 일로 와봐. 겁쟁이. 저 지, 침 튀가지고 얼굴에 또 묻었어요. 보이십니까? 여기 올라와봐. 영도 이리, 이리 올라와.
그건 또 왜 내려가노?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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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좀. 원래 카페인 또 마시면 안 되는데 요즘엔 커피 한 잔씩 해요. 잠도 오고 춘곤증에. 원래 카페인 마시면 안 돼. 공황장애 환자들은. 불안장애 있는 사람들은 카페인 마시면 안 돼. 절로 가보자. 공황장애가 아니고 불안장애죠. 불안장애. 그냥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불안한 거. 그냥 집에 가만히 누워있는데도 불안한 거. 그게 불안장애죠. 불안한 상황에 놓여있지 않은데도 자기 방어적인 기제가 발, 발휘돼가지고 불안한 거죠. 불안장애가 가장 큰 범주죠. 불안장애가 가장 큰 범주고, 그 하위 항목이 공황장애, 공황장애가 심해지면 공황발작, 그렇게 되죠. 공황발작은 자, 잘 안 일어납니다. 몇 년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그 신경제, 신경안정제 하나만 먹으면 그렇게 발작 잘 안 해요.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어, 약간의 불안함이 생길 수 있는데 그 상황에 엄청 몰두하잖아요. 파고들고 몰두하고 그러면 그게 발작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어? 비행기를 탔는데 갑자기 살짝 불안하다. 혹시 머릿속에 이제 이 비행기가 추락하면 이라고 가정을 딱 해버리는 순간 그것이 마음속에서 기폭제가 되어가지고 엄청 폭발을 하는 거죠. 하여튼 공황 발작은 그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집중을 하면 안 돼요. 정신을 분산시켜야 되는데 계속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버리면 그게 빠져들거든요. 제가 일례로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처음에 예를 들면 제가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갔어요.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 옥수수가 나왔어요. 삶은 옥수수가 나와가지고 옥수수를 먹고 있다가 옥수수를 먹는 도중에 사레가 들렸습니다. 사레가 들렸는데 사레가 들리면 기침 많이 하잖아요. 기침하고 나서 그걸 다 뱉어냈어요. 다 뱉어냈는데도 목에 이물감이 남아있는 겁니다. 목에 이물감이 남아있는 것이 엄청 불쾌하게 느껴졌죠. 불쾌하게 느껴져가지고 계속 캑캑거리다가 이제 이미 집중을 하기 시작한 거죠. 제 목에. 제 목에 엄청 집중을 하고 결국에는 인터넷 검색을 합니다. 인터넷 검색을 기도에 음식이 걸리면 이라고 검색을 하죠. 그리고 검색하고 나서 딱 십 초 만에 공황 발작이 왔어요. 왜냐하면 검색한 내용 중에 기도에 음식이 걸려서 막히, 기도가 막히는 순간 뭐 일 분 안에 이제 뇌에 산소가 공급이 안 되고 혈액이 공급이 안 되면서 산소가 공급이 안 되고 어 결국에는 일 분 삼십 초인가 이 분 안에 어 저 뇌 세포들이 이제 죽기 시작한다 하더군요. 타격을 입기 시작하죠. 산소 공급이 안 되니까. 그 글을 읽는 순간 기폭제가 돼가지고 방아쇠를 당긴 거죠. 그 방아쇠를 당겨버린 거죠. 방아쇠를 당겨버려가지고 <clears throat> 공황 발작을 해가지고 결국엔 일일구를 부르고, 그래서 어, 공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불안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몰두하면 안 돼요. 몰두. 파고들면 안 되고, 어떤 내 몸에 어떤 변화가 왔다, 가슴이 살짝 두근거렸다, 아니면 뭐 하여튼 어떤 증상이 내 몸에 살짝 일어났는데 거기서 거기 몰두를 하고 내 몸에 대해서 스캔하고 파헤치는 순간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폭발을 하죠. 폭발을 하죠. 결국에는 뻥! 방아쇠를 당기면서 발작을 해버리죠. 순식간에. 그렇게 되는 그 처음에 이제 내 몸의 이상 징후를 감지하고 몰두하고 공황 발작으로 이어지기까지가 얼마 안 걸려요. 채 이, 삼 분? 삼, 사 분? 그 정도 안에 발작을 해요. 제 경험담입니다. 제가 실제로 그랬으니까. 그게 제가, 어, 재발을 했을 때의 경험담이에요. 재발을 했을 때의 경험담.
제가 처음에 공황 발작하고 어, 삼 년 동안 컨트롤 잘 해가지고 어, 약도 끊고 그냥 일반 사람처럼 잘 지냈거든요. 그런데 또 담배를 끊고 한 달 만에 그렇게 발작을 해버린 거죠. 그게 재발했던 그날의 기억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그 엑스레이 찍고 목에 걸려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걸 확인하고 나서야 그 모든 죽을 것 같은 증상이 다 사라져 버리죠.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 가는 이유가 확인하러 가는 거죠. 내 몸에 이상이 없는가. 이제 그게 계속 이어지면 병원 순회 공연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어, 인정을 했죠. 아, 공황장애라 하니까 그래, 공황장애구나. 뭐 살다가 마음이 아플 수도 있지. 몸만, 사람들은 몸은 병들고 아프고 감기 걸리는 거에 대해서는 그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데, 이 마음이 병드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기피하죠. 아직 우리 사회 인식이 마음 병들 수 있죠. 마음도 감기 걸릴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숨길 필요도 없고, 그리고 뭐 현대인 중에 어디 마음 안 아픈 사람이 한 명이라도 어디 있습니까? 제가 볼 땐 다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지. 이 급변하는 사회, 미래에 대한 그 불안감, 노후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에 대한 불안감, 그런 것 때문에 다들 불안해 하잖아요. 그리고 감정 조절 안 되고, 현대인들의 특징, 감정 조절 안 되고 분노 조절 장애 있고 월요병 있고, 전부 다 그 <laughs> 마음이 아픈 거죠 뭐. 여기로 가보자. 데크로 가보자. 가자. 가자. 일로.
<laughs> 저 빠질까봐 뒷다리, 뒷다리 쭉 내밀고 저 고개 내미는 거 보세요. 완전 겁보 겁보. 저 보세요, 뒷다리. <laughs> 가자. 이제 가자, 회사로. 회사로 가서 밥도 먹고 시원한 물도 마시고. 근데 이 공황장애는 진짜 외로운 싸움입니다. 아무도 이해 못해줘요. 겉으로 드러나는 병이 아니라서. 마음의 병이라서 눈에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족들도 이해 못해줘요. 정말 외로운 싸움입니다. 가자. 우울증도 마찬가지죠. 근데 우울증 같은, 아, 그죠. 우울증도 마음의 병이죠. 마음이 아픈 거죠. 다 이겨낼 수 있어요. 컨트롤 가능하고, 환경도 좀 바꾸고, 결국에는 몸을 쓰는 게 제일 중요해요. 몸을. 몸을 쓰라는 건 노동을 하는 게 아니고 운동을 하란 말이죠. 운동을. 몸 쓰는 노동을 하고 있는 직업이신 분들, 몸을 뭐 저처럼 사무직이 아닌 경우도 있는데, 그냥 노동을 하는 거하고 이 야외 나와가지고 좋은 공기, 푸릇푸릇한 이 숲과 나무를 보면서 운동하는 거하고는 달라요. 운동을 해야 돼요. 운동을. 노동을 하는 게. 노동도 중요해요. 몸과 마음은 뗄래 뗄 수가 없으니까. 하, 저도 책 한 권 내려면 낼 수 있을 겁니다. 제 경험담을 다 통틀어. 저는 산, 산에 올라가다가 공황장애, 공황 발작을 한 적도 있고, 산에 올라가다가 그 <laughs> 잘 올라가다가 산 중턱에서 그 편마를 봤어요. 갑자기 뭐 심장이 좀 두근거리거나 이런 사람들은 심장에 무리가 온 거일 수도 있으니까 하산을 하라는 문구를 봤어요. 그 문구를 본 순간 마음에 또 불안함이 증폭이 되는 거죠. 불씨를 당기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했냐? 못 올라갔어요. 그렇게 산을 좋아하는 전데 산 꼭대기에 못 올라가고 중턱에서 몇 분 동안 고민을 하다가 내려오게 됐죠. 물론 그대로 올라갔어도 이상은 없었을 건데, 하, 그게 참 쉽게 안 됩니다. 지금 같으면 올라가죠. 지금 같으면 잘 올라가죠. 그때는 컨트롤 하, 컨트롤을 제가 잘 못했던 시기고, 따지고 보면.